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대신에 팔십팔 올림픽 도로를 연장 건설하자 이런 제안을 두 달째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좀 많은 분들이 입으로 입으로 어, 소문이 나가지고 어, 다 이천, 여주, 양평, 광주 분들이 다 좋아하시고 수도권에서 많은 분이 보셨어요. 제가 유튜브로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드렸거든요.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또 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길래 또 나왔습니다. 오늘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찻소리 때문에 <laughs> 잘 안 들려가지고 차 일찍 나왔습니다, 오늘은. 그래서 그래도 일찍 나오다 보니까 잘 안 보이네요. 저 건너가 여기 분원입니다. 저 건너가 뭐냐면 아, 팔당댐입니다. 팔당댐. 예, 뿌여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그래서 그 넓죠. 본루입니다. 본루. 한강 본루. 원래 한강 본루인데 이쪽에 보면 이렇게, 이렇게 나무가 나와 있어요. 쭉 건이 쭉 나, 나무가 나와 있습니다. 나무가 나무가 쭉. 근데 이게 뭐냐? 저, 저 검천 있거든요. 이게 뭐냐? 한강뚝입니다. 원래 한강뚝이 그대로 있, 있습니다. 뭐 건들지 않고 사이사이에 이제 공사할 때 여기 좀 터놓은 게 있고 그 나머지는 그냥 있습니다. 근데 이걸 팔십 년도에 한강 수질이 극도로 나빠진다고 해가지고 이걸 증설하기로 했습니다. 한강뚝, 저 한강뚝 너머로 이쪽 농경지입니다. 저 뚝 너머로 지금 수초가 이쪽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저 뚝 너머로 어 이게 좁은 좁은 샛강 같은 겁니다. 저 너머는 보, 본루인데 본루는 이렇게 저쪽 좀 보이죠. 양수리, 예, 양수대기가 아마 잘 보일 겁니다. 저쪽 산 밑으로 어, 그, 저, 그 한강 본루인데 이 너머로 유속 때문에 시너지들이 이쪽으로 밀리게 돼 있어요. 밀려가지고 이쪽으로 자꾸 쌓여져 가지고 처음에 이, 이쪽 한강 뚝 넘어 이쪽도 농경지에도 한 이 미터가 넘었습니다. 깊이가. 우리가 조개 잡으러 들어가고 우리가 어렸을 때 저 한강, 어, 저 백사장에서 어, 미역 감고 철려 펐던 그, 그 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물속고장 알고 있습니다. 제가. 그래서 제가 삼십 년째 이, 이걸 연구를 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이거를 증설을 하려고 했다가 모든 걸 다 삼, 무슨 건설에서 다 계약 고정 됐었는데 그만 이걸 못했어요. 왜냐하면 이거 증설하는 기간에 어, 그 구조물이, 어, 그 뭐 막 흔들기 때문에 그가 이제 그 물이 나오는 거에 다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물로 가지고는 식수를 할 수가 없다.
공사하는 기간에. 그래서 그걸 도로 덮어놓고 그 당시부터 그때부터 규제법을 연방 만들어 놨습니다. 규제법을. 각종 규제법이 수십 개 되죠. 그래서 저는 올림픽 도로를 연장 건설함에 있어서 저 한강 뚝을 그대로 옛날 그대로 뚝이 튼튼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 쭉 저 넘어, 이 너머는 샛강 같아요. 샛강. 저 그 너머로는 저쪽에 벌루입니다. 이제 지금 자꾸 메꿔져 가지고 그 뭡니까, 그 유속에 의해서 많은 좋지 않은 물질들이 옆으로 이쪽으로 쌓여져 가지고 퇴적물이 지금 일 미터 오십, 이 미터가 쌓여있다고 보여집니다. 지금 수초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 앞에는 수초입니다. 수초가 삼십 센티미터 됐을 때 수초가 나온다 그래요. 저쪽 수초가 다 삐지고 나옵니다. 예, 육지화가 다 되고 있어요. 이게 수, 수초가 다 나오고 저 멀지만 저거 다 수초입니다. 저, 그 이, 이쪽이 뚝입니다. 이, 이 한강 본로의 뚝 이렇게 소내섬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쭉 이, 이 한강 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팔팔 올림픽 도로를 그 위로 건설해서 이 뒤에 거 뒤에 오염물질이 각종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걸 뭐 화학성분이라든가 뭐 좋지 않은 것들이 다 한 일 미터 오십 정도가 쌓여 있는 걸 완전히 분리해야 됩니다. 분리해서 그 전에 하다 못했다 그랬죠. 분리해서 올림픽 대로를 그걸로 음, 만들고 튼튼하게 만들고요. 지금도 튼튼합니다. 저희가. 그 너머는 깊어요. 한강 본로는 깊어요. 저쪽은요. 이쪽은 얕아요. 그러니까 저거를 어, 그 팔팔 올림픽 도로를 저, 저 뚝, 옛날 뚝대로 그대로 하고, 요 새깡 모양 농경지입니다. 옛날에 농경지 지금 얕아졌는데 이거를 어, 육지로 환원시켜서 완전 분리하자. 한강물하고 이쪽에 저 퇴적층이 쌓여 있는 데하고 완전 분리해서 우리가 한강물을 살려야 한다. 식수입니다. 이천, 아, 아, 아닙니까? 이천칠백만이 지금 잡식고 계십니다. 국민 절반이. 이 한강물은 팔당 호수 물은 이억 사천만 톤입니다. 갈수기 때나 우수기 때나 밤낮 이억 사천만 톤이에요. 그래서 이건 조정 능력이 없다는 거죠. 우수, 물, 비가 많이 올 때 조절 능력이 아무 필요가 없고, 그리고 이 뚝 너머로 있는 물은 그야말로 한 오, 전체 해봐야 어, 천만 톤도 안 됩니다. 한 오백만 톤 된다 그러시는데 지금은 이렇게 얕아져 가지고 그것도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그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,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대신에 올림픽 대로를 연장 건설하는 게 정답입니다. 팔당 호수도 수질도 일 급수로 달리고, 예, 그 다음에 이, 이, 저 올림픽 대로 밑에다가 그 도로 밑에다가 큰 관로를 묻을 겁니다. 묻어가지고 팔당 상류에, 팔당댐 상류에 있는 이천 여주 양평, 용인, 광주, 생활 오수, 폐수 몽땅 다 종말 처리해서 한 것 거정 그 관로로 유입돼 가지고 지금 어디 거정 돼 있냐? 지금 암사동 고수부지에 거정 돼 있습니다. 그것이 묻혀 있어요. 고수부지로 쭉 내려가서 저 인천 광화, 광화, 광화면 거기서 이제 먼 바다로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. 정령 팔당댐 상류에는 그런 그 장치가 안 돼 있어요. 그게 안타까워서 제가 삼십 년째 이렇게 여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연구를 하고 논문도 냈고 많은 분들 전문가하고 전부 다 이거, 어, 저, 연구해서 제가 이걸 지금도 이걸 이 근처에 집 방을 얻어놓고 이러고 다니고 있습니다. 요것이 이번 기회에, 에, 아, 국민 식수 팔당댐 이천칠백만 이 물을, 에, 청와대 집무실, 관사, 어, 산동네, 호텔 모두가 똑같은 물을 먹게끔 우리가, 어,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산업사회 때문에 이렇게 물을 좀 나쁘게 만들어놨으니까 다시 환원시켜서 후도, 후대한테 상속해 줘야 됩니다. 우리가 물을 사 먹고 있는데 언제까지 사물 끝없이 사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 먹고 있는 물이 일 년에 칠조, 십조 된다 그래요. 그래서 수입하는 것이 또 비싸게 수입하는 것이 그 주-, 그 중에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래요. 그래서 이걸 하면 영구적으로 하면은 대박입니다. 이 규제에서 다 풀어놔요. 예, 광주, 용인, 이천, 여주. 예, 이 돈 일조 칠천억이라 그래요. 하, 자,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건설비가 일조 칠천억이면 이 토지가 다 국가 토지니까 남한강 그 토지가 다 국가 돈 널널하게 있습니다. 튼튼하게. 거기다가 우리가 올림픽도로를 건설할 것 같으면 토지 사들이는 것도 없고 뭐 철거할 것도 없고, 예, 이미 토목공사가 육십, 칠십 퍼센트가 돼 있습니다. 튼튼하게. 그래서 그 돈 가지면, 예, 여주보, 어, 그 다음에 강천보, 이포보, 이포보를 지나서 여주보를 지나서 강천, 강천보 거정 건설할 수 있다는 거. 거기다가 그 상류에 계시는 오폐수를 전부 다가 종말천에서 된 걸 갖다가 그 오폐수를 남한강으로 안 들어가게, 팔당댐으로 하, 하나도 안 들어가게 전부 다 또 통항으로, 통항으로 유입해 가지고 저 멀리 광화면 먼 바다로 내려보낼 겁니다. 그렇게 해야 우리가 산에서, 어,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, 비, 산에서 내려오는 용천수, 요거만 가지고 우리가 팔당댐 상류를 한강을 관리할 것 같으면요, 대번에 아주 특급수가 됩니다. 우리나라 물은 정말 복받은 나라입니다. 예, 석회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아주 우리 이런 기회에 우리가 이걸 꼭 해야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제반 또 어, 이렇게 조금 한쪽 어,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걸 이걸 필요 없는 거요. 필요 없는 건 어, 여기 썩고 부패되고 이렇게 있는 걸 갖다 어, 우리가 계속 우려 먹을 수는 없습니다. 빨리 이걸 해가지고 우리가 음, 팔당 수지를 특급수로 만들어야 됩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